저희 컨텐츠는 네일 신상품이나 제품 위주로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첫 방송이에요. 그래서 좀 버벅될 수도 있습니다. 인사해. 얘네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저금통인데요. 돈이 1,000원하고 500원짜리, 10원짜리도 있네. 10원짜리 요즘엔 쓸 데가 없죠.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은 한 6개월 전서부터 시작한 프롬더네일이라는 회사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여름 신상 Under the Sea 요거예요. 잘 보이시죠? 6종이고요. 펄은 다 이뻐요. 밑에 번호가 있는데 얘네 하나하나 하나가 이름이 다 있어요. 이름은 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잠깐 서 있으라. 얘가 잘 안 서 있어. 나처럼 잘 안 서. 일단 누워 있어 그러면. 그리고 요거는 제가 아까 좀 심심해서 스톤을 요 껌에다가 붙여봤어요. 껌은 진짜 껌이 아니고요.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진짜 껌 아니고 그냥 껌이라고 해요. 예. 팁스탠드. 차트는 살짝 보여드렸고, 이제 본론으로 가서 요겁니다. 프롬더네일, 여기는 Under the Sea. 저기 보시나요? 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이 씨, 이 뭐야? 어이씨, 하나가 없어요. 누가 뿌리쳐갔어 이거. 좀 이따가 이거는 가지고 올라오라고 해서 한번 볼게요. 지금 밑에가 약간 잡음이 많이 들어오죠. 잡음이 많이 들어오는 이유는 저희 식구들이 목소리가 졸라 커. 아주 커. 예. 자, 여기가 실버볼, 그리고 푸른바다의 비밀, 그리고 핑크 은하수, 그리고 라벤더 빔, 그리고 에메랄드 스푼, 인어공주의 프리즘, 인어공주의 프리즘, 이름 참 짓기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하나하나 끓여볼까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밥을 좀 많이 먹었더니 배가 터질 것 같아. 자, 케이스는 한 요딴 식으로 좀 뭐 같죠 이거? 바다에 비친, 아니, 햇볕에 비친 바다? 요런 느낌으로 만들었어요. 케이스는 요거 사시면 케이스는 버리면 되겠죠? 네. 일단 번호가 하나 빠지긴 했는데 요거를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저 밑에는 졸라 시끄러워. 갑자기 손님들이 막 밀려 들어와 가지고 그렇습니다. 자, 색깔은 이런 식으로. 그리고 원래 펄 칼라들이 여러 회사에서 나오긴 하는데 이번에 프롬에서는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안 보이나? 됐죠. 네. 굵은 펄들은 원래 이렇게 굵은 펄들 있죠? 요런 애들은 <clears throat> 원래 다 한번 쓰고 닫으면 이렇게 돌잖아요. 이렇게. 그럼 펄이 얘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붓도 돌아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제대로 밑에 다시 돌아와야 되겠죠? 무슨 내용인지 아시나요? 상상해 보세요. 예. 근데 얘가 힘이 없어서 돌아오지 못해. 그럼 그대로 굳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 쓰실 때 보면 지금 얘네는 이렇게 붓이 제대로 돼 있어요. 근데 어떤 애들은 이 펄이 뻑뻑해서 이 붓이 미친년 머리처럼 돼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붓에 텐션이 없는 거야. 근데 얘는 텐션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힘이 있다는 얘기죠. 하여튼 붓 잘 만든 것 같아요. 얘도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텐션이 좋아요. 그리고 그립감은 되게 작아서 일반 병보다 좀 작아요. 그래서 잡으면 저도 손이 좀 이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큰 편은 아닌데 남자치고는 여성분들이 잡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립감. 요 앞에 있는 요 쇳덩어리가 좀 걸리적거리기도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미관상으로는 이뻐요, 그냥. 예. 그리고 안에는 요 칼라를 바로 넣어서 큐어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뜯지 않고도 볼 수 있게 좀 세심하게 좀 만들었죠. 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붙였네. 아, 얘는 참 오묘한 색이에요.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얘는 굉장히 좀 오묘한 빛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칼라를 바르시고 위에다가 살짝 뿌려줘서도, 뿌려준다는 거는 위에 살짝 발라준다는 얘기죠. 일반 칼라 바르고 나서. 그러면 참 이쁠 것 같아요. 살짝 살짝 빛도 나고. 저는 네일리스트는 아니에요. 제품을 받아서 파는 놈입니다. 뭐 기술적인 거는 잘 몰라요. 일단 전체적으로 칼라들은 이뻐요. 딱 6종. 이거 갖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죠? 그리고 얘네 펄들이 보면 굵은 게 있고 짧은 게 있는데, 아, 얘네는 진짜 바르고 발에 바르면 이쁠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발은 항상 환한 걸 받쳐야 이쁘거든요. 어두운 거 바르면 원체 발은 어두운 곳이잖아요. 아래로 봐야 되니까. 그래서 뭐 바르실 때 제일 환한 색, 뭐 형광색이나 그런 걸 바르시는 게 좋아요. 그냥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괜찮죠? 네. 그러면은 요거 행사는 프롬더네일에서 어떻게 나왔냐면 3대 3, 3개 값에 3개를 주는 거예요. 요즘에는 다 그렇게 팔더라고요. 뭐 다른 제품도 마찬가지고 얘네만 그런 게 아니고. 그러면 칼라를 한번 발라 볼게요. 요거는 <clears throat> 오벌팁이거든요. 5호 정도 될 것 같아요. 어디 볼까요? 5호인가? 어디 갔어? 여기 있습니다. 진짜 5호네요. 그죠? 야, 딱 보고 알아봐. 대단한 거죠, 이건. 근데 여기 Made in Korea라고도 있어요. 보이시나? 근데 국산에서 만들면 이게 엄청나게 비싸. 근데 이거 기껏 해봐야 뭐 2,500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알고 보면 다 중국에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붙인 것 같아. 확실치 않아요. 예.
요거는 튀고 내가 다른 걸로 한번 발라볼게요. <clears throat> 어느 거 발라볼까? 잘 보이는 걸로 발라볼게요. 제가 방송 장비가 거지 같아요. 그래서 제 거를 보실 때는 볼륨을 약간 올려야 될 겁니다. 그래야 잘 들릴 것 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네일리스트는 아닙니다. 한번 발라볼게요. 발림성은 좋아요. 이렇게 바르셔도 되고, 그리고 아까 이것처럼 바르려면 이것도 제가 바른 거거든요. 잘 발랐죠? 근데 대충 바르고 이게 top이 중요해. 약간 걸쭉한 top. 다음에 또 리뷰할 때 뭐 top을 한번 리뷰할 때 있을 거예요. 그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top만 바르면 다 이렇게 이뻐요. 다. 채우는 거는 이렇게 퍽 떠서 위에서부터 이런 식으로 메꿔 나오시면 돼. 이런 식으로. 그리고 그렇다고 치고 한 두 번 정도만 하시면 자, 요딴 식으로 나옵니다. 잘 바른 건 아니에요. 이거 뭐 전문가가 보시면 염병하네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건데 제가 봐도 그냥 잘 발랐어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를 누가 세배겨 가지고 걸리면 뒤졌어. 누구지? 어쨌든 발색 좋고 프롬더네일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6종. 그리고 뭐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은 뭐 인터넷 치시면 파는 데 되게 많아요. 그렇게 구입하시면 돼요. 네. 자, 오늘은 프롬더네일의 언더더씨 짧게 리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